자, 산에 있는 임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산을 지나가시다 보면은 아주 이런 풀들이 즐비하게 보이게 됩니다. 자, 저는 오늘 잔대를 찾으러 왔는데요. 제가 비춰 볼 테니까 여러분이 잔대가 보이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화면 속에서. 자, 요거는 보면은 잎이 마주나질 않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나무입니다. 목본류죠. 잔대는 초본류거든요. 자, 잔대가 어디에 있을까요? 혹시 잔대를 보셨습니까? 예, 지금까지 한 3번 정도 지나갔는데, 이 녀석이 바로 잔대입니다. 자, 잔대의 특징이 잎이 새잎 잔대죠. 새잎. 잎이 세 개고 이렇게 하얀색 있고, 이렇게 새잎이죠. 보시면 새잎. 그리고 나무가 아닙니다. 초본류입니다. 이게 바로 잔대가 되겠습니다. 하나가 있으면은 옆에 또 다른 잔대가 있습니다. 막 몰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자, 이 녀석도 잔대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잔대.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여기도 제법 많이 자란 잔대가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큽니다. 예, 아주 길쭉한 잔대들이 무리를 지어 가지고 예, 작은 녀석도 있고요. 또 이렇게 아주 개체가 많습니다. 예, 이게 바로 잔대입니다. 100가지 독을 해독하는 잔대. 예, 제가 영상으로 같은 종류의 나무를 반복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반복하면 금방 산에 가셔가지고 금방 눈에 띕니다. 이렇게 특징이죠. 이렇게. 예, 잔대.